제라늄 꽃이 안 핀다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꽃이 안 핀다면 이것부터 확인해야 됩니다. 꽃이 잘 피는 종류가 있고 키우기 쉬운 제라늄 종류가 있습니다. 각각의 특징을 알고 베란다 가드닝 하신다면 풍성한 꽃 오래도록 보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어떤 종류의 제라늄이 베란다에서 꽃 잘 피는 종류이고 어떤 제라늄은 노지 직광에서 키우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유럽 제라늄만 500여 종 키우고 있는 예쁜 제라늄 농장이니까 속 시원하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베란다 가드닝을 하다가 여기까지 왔어요. 베란다에서 제라늄 키운 것이 3년이고 농장을 한 지 3년이 되었으니 제라늄 키운 지 6년째입니다. 무작정 제라늄이 좋아서 농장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저는 배워가면서 알아가면서 제라늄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님들과 좋아하는 꽃 이야기 함께 나누는 것이 너무 재미있습니다. 유럽 제라늄 대분류 카테고리 아래에 리갈계, 엔젤계, scented계, crispum계, 조날계, 조날틱계, 로즈버드계, 하이브리드계, 팬시계, 스텔라계, 아이비계, 튤립계가 있습니다. 각각의 계열별로 자라는 특징이 있고 사계절 내내 꽃이 피는 유럽 제라늄이지만 계절에 따라서는 꽃이 안 피는 제라늄도 있습니다. 그럼 유럽 제라늄 계열별로 특징과 가장 예쁘게 꽃피는 제라늄은 누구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조날계 제라늄 종류와 특징. 보편적으로 많이 키우고 있는 제라늄이 사계절 내내 꽃피는 조날계 제라늄입니다. 햇볕을 충분히 받아야 예쁜 꽃을 피우는데 베란다에서는 창가로 들어오는 햇볕만으로도 예쁜 꽃이 핍니다. 베란다라면 창문 쪽 가까이에 두시면 되고 거실 쪽에 화분을 두면 계절에 따라서 꽃이 찌질하게 피고 식물 등이 있으면 계절에 상관없이 예쁜 꽃 보실 수 있습니다. 혹꽃은 꽃잎의 개수가 5개이고 세미겹꽃은 6개에서 9개, 겹꽃은 9개 이상입니다. 혹꽃은 꽃이 피고 15일 지나면 꽃이 지는데요. 꽃이 지면 베란다에 꽃잎이 후두둑 떨어져 있습니다. 겹꽃은 꽃이 피고 한 달에서 2달 뒤에 꽃이 지는데 꽃잎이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시들어 있고 2달 정도 되어도 시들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습기가 많을 때는 꽃이 빨리 시들고 물이 부족하면 꽃이 빨리 시듭니다. 그래서 꽃이 필 때는 물 굶기지 말고 물시중 잘 해야 됩니다. 비를 맞으면 꽃잎이 빨리 떨어지니 오래도록 꽃 보시려면 비가림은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베란다 가드닝 할 때에도 걸이대에 있는 제라늄은 비가림을 다 해주고 키웠습니다. 잎은 동글동글하고 햇볕 온도차에 의해 진하게 잎이 물들기도 합니다. 잎 색깔은 골드색, 초록색, 잎에 무늬가 있는 제라늄도 있습니다. 튤립처럼 피는 레드 판도라, 미시즈 찰스, 마베카 툴판, 카네이션 닮은 카네이션 제라늄인 다이애나 팔머, 보컨스 킬링이 있습니다. 조날계 제라늄 중에서 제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는 아이는 파샤트, 도브테일, 웨딩 로얄, 존스 프라이드, 라라 하모니, 모로바카 드로트닝 잉글리드, 파우더 퍼프, 삭살렌스 셀마, 비바 로지타, 비바 마들렌입니다. 두 번째, 로즈버드계 제라늄 종류와 특징. 장미화형의 로즈버드 제라늄도 조날계 제라늄에 속하지만 너무 예쁜 아이들이니까 따로 로즈계 제라늄으로 카테고리를 구분해 보았습니다. 장미화형으로 꽃피는 로즈버드계 제라늄의 특징은 햇볕과 영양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여름에 가장 예쁘게 장미 닮은 화형으로 꽃피고 그 외의 계절에는 피기는 하는데 여름처럼 예쁘게 피지 않고 찌질하게 펴서 꽃님들은 꼴뚜기라고 표현을 합니다. 잎색은 골드색, 초록색, 잎에 무늬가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베란다라면 창가의 모기장 앞에 두면 제일 좋고 베란다 걸이대나 실외기 위에서 키우면 예쁜 장미꽃 보실 수 있습니다. 여름에 강한 편이고 영양도 많이 필요로 하는 아이라서 베란다에서 로즈버드계 제라늄 키울 때는 걸이대에서 키웠고 가을에 분갈이 하면서 완효성 비료인 오스모코트를 올려주었고 2월 초에 또 한번 올려주었어요. 완효성 비료를 올려주는 양은 제조사마다 다르고 화분의 크기에 따라 다른데요. 12cm 화분이면 20알 정도 올려주었어요. 로즈계 제라늄은 꽃 보려고 5월 말까지 액체 비료도 태워서 첫째 주는 맹물, 둘째 주는 목초액과 액체 비료를 섞은 물, 셋째 주는 맹물, 넷째 주는 목초액과 액체 비료를 섞은 물을 주었어요. 로즈버드계 제라늄인 데니스, 스완랜드 핑크, 앤틱 로즈, 오렌지 버드, 에이프릴 스노우, 아침에 바이칼라 등은 햇빛을 많이 보여주어야 되고 비료도 많이 주어야 됩니다. 그렇다고 여름에 비료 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여름에는 무조건 비료 주면 안 됩니다. 제라늄 고수님들은 제라늄을 다룰 줄 알기 때문에 6월에도 비료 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제라늄 초보님들은 6월, 7월, 8월은 무조건 비료 주면 안 됩니다. 각 제조사마다 비료 주는 양이 표시되어 있으니 적절한 양의 비료를 주어야 됩니다. 마당에서 제라늄을 키우고 계신다면 화분을 담장이나 벽 밑에 두고 키우시는 것이 좋고 로즈버드계 제라늄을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벽 밑에는 어느 정도의 비가림은 해주고 키워야 됩니다. 로즈버드계 제라늄은 다른 계열의 제라늄보다 노지 직광에서 잘 자라기는 합니다. 하지만 노지 직광에서 키우는 것보다는 비가림, 해가림은 해주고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스텔라계 제라늄 종류와 특징. 스텔라계 제라늄의 가장 큰 특징은 잎이 뾰족뾰족하고 꽃도 뾰족뾰족하다는 것입니다. 키우기 쉽고 곁가지도 알아서 잘 내어주는 아이들이 많아서 스텔라계 제라늄만 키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꽃볼을 동그랗게 예쁘게 잘 만들어주는 조날 제라늄처럼 꽃볼 동그랗게 잘 만들어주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잎도 노란색, 연두색, 초록색으로 다양합니다. 스텔라 제라늄의 매력은 뾰족이라는 것입니다. 꽃도 뾰족, 잎도 뾰족이라서 동그리만 있는 조날계 아이들 사이에 섞여 있으면 더 예쁩니다. 스텔라계 제라늄 중에서 가장 예쁜 꽃을 보여주는 아이는 퍼트리스 핑크 폼폼, 리차드 호지슨, 로타 룬더버그, 드림러브입니다. 네 번째, 아이비계 제라늄 종류와 특징. 밀필드 로즈나 Russia geranium 테스블러드는 직진성이 있어서 위로 자라지만 다른 아이비계 제라늄은 식물 아이비처럼 넝쿨성이 있어서 아무리 위로 지주대를 해주어도 아래쪽으로 늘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이비 제라늄을 키울 때는 행잉 화분걸이를 해서 공중에 걸어놓고 키우면 좋습니다. 아이비 제라늄은 꽃이 화려하고 장미형처럼 피는 제라늄이 많고 영양도 많이 필요합니다. 아이비는 잎 뒤쪽에 깍지벌레가 생길 때도 있으니 깍지벌레 약을 준비해 두어야 됩니다. 조날계에 비하여 번식하는데 시간이 더 걸리고 줄기가 가늘며 잎은 식물 아이비처럼 생긴 제라늄이 많고 둥근 별 모양을 하고 있어서 다른 제라늄과 구분하기 쉽습니다. 잎에 무늬가 있는 아이비 제라늄은 엘레칸테인데 혹꽃으로 피고요. 클락 오데이가 잎에 무늬가 있고 보라색 느낌의 진핑크에 흰색으로 터치한 듯한 느낌이고 꽃불도 커서 매력 덩어리입니다. 가장 예쁜 꽃을 피우는 아이비 제라늄은 비바캐롤라이나, 밀필드 로즈, 제키 굴드, 클락 오데이, 시폰, 비키입니다. 밀필드 로즈는 로즈형으로 꽃 피우는데 줄기가 늘어지는 성질이 없고 아이비와 조날 교배종인 하이브리드 아이비라고 부릅니다. 다섯 번째, 팬시계 제라늄 종류와 특징. 팬시계 제라늄은 잎에 무늬가 있는 제라늄이고 초록색의 지분이 적어서 베란다의 명당 자리를 내주어야 됩니다. 잎색이 초록색에 하얀색, 노란색, 분홍색, 빨간색이 더해져서 화려함의 끝을 보여줍니다. 꽃보기용으로 키우는 것보다도 잎보기용으로 키우면 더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팬시리프는 조날계처럼 꽃을 피우는 조날 팬시, 스텔라계처럼 꽃을 피우는 스텔라 팬시가 있습니다. 팬시들은 여름나기가 더 어려운 점이 있는데요. 물, 온도, 햇볕, 삼박자를 정확하게 잘 맞춰 주어야 무사히 여름날 수 있는 아이들이 팬시계 제라늄입니다. 여름 되기 전에 6월 중순경에 내 집에서 제일 시원하고 햇볕도 4시간 이상 들어오는 곳에 두면 무사히 여름나기 할 수 있습니다. 베란다 가드닝 할 때에는 남향 베란다에서 제라늄 키웠는데요.
팬시 제라늄은 6월 중순부터 8월 중순까지는 북쪽 베란다의 세탁기 선반 위에 두고 식물등을 켜주었더니 죽지 않고 살아 있었습니다. 팬시 제라늄은 일반 조날보다도 더 작게 물 줘야 되고요. 그 이유는 잎으로 햇볕을 보고 광합성을 해서 식물이 자라는데 잎이 초록색의 지분이 적기 때문에 햇볕을 볼 수 있는 양이 더 적기 때문에 물도 더 적게 주면서 키워야 됩니다. 삽목을 할 때도 팬시는 잘라서 꽂은 후에 10일 정도 뒤에 물 줘도 될 정도로 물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팬시 제라늄은 무늬만 예쁘고 헛꽃이 피는 아이들도 있고 무늬도 예쁘고 겹꽃이 피는 팬시 제라늄이 있습니다. 겹꽃이 피는 팬시 제라늄이 예쁘긴 한데 삽목도 잘 안되고 까칠한 아이들이 많습니다. 순둥순둥하고 키우기 쉽고 겹꽃이 피는 팬시 제라늄은 벤 프랭클린, 첼시잼, 첼시 다이앤, 앨리스 마치, 퍼트리스 실버 웨딩입니다. 빨간색 잎이 예쁜 엑스칼리버, 레이디 비드웰, 진주는 헛꽃이지만 가을에는 더 빨갛게 물들기 때문에 잎만으로도 충분히 예쁘답니다. 여섯 번째, 리갈계 제라늄 종류와 특징. 잎이 뾰족하게 갈라져 있고 꽃이 화려하고 꽃볼이 커서 제라늄의 제왕이라고 불릴 만큼 화려하고 큰 꽃이 핍니다. 단점은 봄에만 핀다는 것이지만 너무 예쁘기 때문에 봄에만 키워도 좋을 만큼 리갈만 키우는 매니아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좀 더 세분화하자면 엔젤 제라늄, 랜디 제라늄, 크리스폼 제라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엔젤 제라늄은 꽃이 작고 잎도 작은 경향이 있지만 나무처럼 키우기 좋아서 많이 키웁니다. 올드브리 듀엣과 흰무늬 크리스펌은 잎에 무늬가 들어가 있어서 베란다를 화려하게 꾸며주어서 좋습니다. 향이 좋은 scented 제라늄도 있고 향기 나는 제라늄인 본트로사이는 꽃은 피지 않지만 향기가 너무 좋아서 베란다에 두면 향기에 취합니다. 리갈 제라늄 중에서 제일 예쁜 꽃이 피는 아이는 프린세스 오브 웨일즈, 마시어니스 오브 부트, 콘탁 퍼펙션, 콘탁 더블 다이먼, 올드브리 듀엣이 있습니다. 농장에서는 키우는 조건을 맞추고 키우기 때문에 9월인데도 지금 리갈 제라늄이 꽃이 펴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리갈 제라늄은 봄에만 피지만 꽃볼이 크고 화려해서 매력이 있습니다. 봄에 예쁜 꽃 보시려면 11월까지 가지치기 해서 곁가지를 유도해야 되고 늦어도 12월까지는 가지치기 순따기를 끝내는 것이 좋고 겨울에는 약간은 춥게 관리해 주어야 봄에 풍성하게 꽃핍니다. 일곱 번째, 조날틱 하이브리드계 제라늄 종류와 특징.
조날틱계 제라늄은 봄에만 꽃피지만 조날틱 하이브리드계 제라늄은 환경만 맞다면 사계절 내내 꽃을 보여줍니다. 조날틱 제라늄은 카라로사, 러블리웨라, 라라마조리 등이 있고 예전에는 고가의 제라늄이었습니다. 꽃이 화려하고 꽃불이 왕꽃불이지만 봄에만 피는 것이 단점입니다. 환경이 맞다면 사계절 내내 꽃이 피겠지만 베란다 가드닝을 한다면 그런 환경을 맞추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이브리드란 서로 다른 성질을 가진 제라늄이 두 가지 이상 섞여 있는 것을 말합니다. 밀필드 로즈 아이비 제라늄도 조날과 아이비 성질이 섞여 있는 아이비 하이브리드 제라늄입니다. 라랑드레, 라라 딜라이트, 라라 하모니, 라라 리타, 라라 수잔, 라라 알프, 안나 자넷이 조날틱 하이브리드입니다. Russia geranium 중에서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 커스틴, 예거스스 보레, 메를레종2, 레오나 갈락티카, 마담 드 퐁파두르 등이 조날틱 하이브리드 제라늄에 속합니다. 조날틱 하이브리드 제라늄은 베란다에서 꽃을 피우기가 쉽습니다. 여덟 번째, 한국 제라늄, Russia geranium, 중국 제라늄. 한국 제라늄은 한국의 꽃님이 두 개의 제라늄을 인공수정해서 새로운 개체를 만든 것을 한국 제라늄, K제라늄이라고 합니다. K제라늄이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아서 K제라늄 전성시대가 왔는 것 같습니다. 멀리 유럽 사람들이 만든 유럽 제라늄을 수입해 와서 키우지 않아도 될 만큼 한국의 꽃님이 만든 한국 제라늄이 훨씬 더 예쁜 아이들이 많고 한국 제라늄이 유럽이나 러시아로 수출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Russia 제라늄은 러시아에서 수입해온 제라늄이고 중국 제라늄은 중국에서 수입해온 제라늄입니다. Russia geranium, 중국 제라늄이 작년 9월까지만 해도 40만원 이상 하는 제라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15,000원에서 3만원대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라늄 가드닝의 가장 큰 매력이 꽃이 사계절 내내 핀다는 것이고 삽목을 하여 개체를 보존할 수 있고 번식이 잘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매력은 내가 새로운 개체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만든 새로운 개체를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면 나는 곧 제라늄 업계에서 영웅이 됩니다. 제라늄 매니아님들은 끊임없이 예쁜 꽃, 새로운 꽃을 갈망하고 새로운 꽃은 초보님도 얼마든지 예쁜 꽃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쁜 꽃 하나 만들면 순식간에 영웅이 되는 꽃님은 지금 이 순간도 탄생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개체를 만드신 분을 육종가라고 말합니다. 제라늄 육종가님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우리는 예쁜 꽃 보면 즐겁고 행복하지만 예쁜 꽃 한 개를 만들기 위해서 수백 개를 파종하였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쁜 꽃 만들어주신 한국의 육종가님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나라의 꽃님이 만든 꽃이 전 세계 1등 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우리나라 꽃님이 만든 제라늄이 전 세계로 퍼져나갔으면 좋겠는데 꽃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꽃님들 저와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와 같은 의견이시면 댓글로 응원해 주세요. 꽃이 잘 피는 종류는 어떤 종류인지 도움이 되셨나요? 제라늄 종류별로 각각의 특징을 알고 가드닝 하시면 풍성한 꽃 오래도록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